나는 개구리 푸푸. 오늘도 나는 열심히 에그박사 영상을 보고 있는 중이지. 영상으로 봐도 너무너무 재밌는데 이 영상이 그림책으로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친구는요, <laughs> 바로 이 친구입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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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오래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에그박사의 학습 만화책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연교육 관찰 만화인데요. 바로 에그박사 1편 출시 두둥. 자, 이 에그박사 책에 어떤 친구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그박사 책의 앞부분 표지를 한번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지를 보니까요, 에그박사도 나오고요, 그 양박사, 웅박사도 있습니다. 에그박사, 양박사, 웅박사가 많이 귀엽게 이렇게 변신했는데요. 에그박사가 중간에 이렇게 딱 있고요. 그 다음에 웅박사가 어디인지 볼까요? 웅박사 열심히 탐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우리 양박사가 살이 좀 찐 것 같은데 또 양박사도 보이고요. 자, 여기서 뒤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밤! 1편에 등장하는 곤충들이 아무래도 있는 것 같아요. 꿀벌도 있고요. 그 다음 장수말벌, 그 다음에 사슴벌레, 장수풍뎅이도 나옵니다. 여기 있는 곤충 친구들이 이 책 속에도 등장을 할지 에그박사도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구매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책 안의 내용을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웅박사, 양박사, 에그박사 같이 곤충을 잡는 장면, 곤충을 소개하는 부분, 여러 가지 생물을 다루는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에그박사가 야간에 장수풍뎅이 채집했던 동영상이 있었는데요. 그 컨텐츠가 그대로 녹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야간에 곤충을 채집하는 모습도 만화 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새로운 표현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만화 속의 에그박사는 어떤 모습일지, 채집 능력이 어떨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에그박사 1권은요, 그냥 학습 관찰 만화가 아닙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비하인드 스토리라든지 이렇게 미로찾기를 직접 하실 수가 있어요. 에그박사가 너무 <laughs> 좋아하는 미로찾기가 여기 있는데요. 와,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영상 속에서는 볼 수 없었던 양박사, 웅박사, 그리고 에그박사의 비하인드 스토리도 여기 학습 만화에서 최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세 가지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요, 짜잔! 예약 판매를 7월 13일부터 22일까지 온라인 서점을 통해서, 보이시죠? 밑에 온라인 서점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데요. 그분들이 한해서 한정판으로다가 바로 에그박사뿐만 아니라 양박사, 웅박사님의 사인까지 포함된 사인지를 드립니다. 오, 대박 사건. 에그박사, 양박사, 웅박사의 특별 사인지가 들어있는 책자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빨리 온라인으로 예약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30분을 추첨해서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되겠죠? 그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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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바로 이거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떼부 스티커인데요. 1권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이 떼부 스티커를 드리니까요, 이 귀여운 에그박사와 귀여운 웅박사, 양박사를요, 이렇게 다른 곳이나 책에다가 띄었다 붙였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에그박사도 갖고 싶으니까 예약 기간에 빨리 신청을 해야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벤트, 짜자짜자짜자짜자짜자짜자짜자짜자, 어이구, 슉밤! 바로 엽서가 들어있을 건데요. 자, 일단 엽서를 보게 되면요, 짜자잔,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뒤에 궁금했던 점을 작성해서요, 우표를 붙여가지고 우체통이나 우체국으로 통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체국에 가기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엽서에 보면요, 이렇게 QR코드가 있어요. QR코드를 리딩해서 나오는 페이지에 똑같이 질문을 대한 답변을 작성하셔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당첨되신 분들은 에그박사 컨텐츠에서 소개되고 그분들을 위해서 에그박사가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꼭 참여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라고요. 되게 자연관찰 학습만화 에그박사 1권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7월 13일부터 7월 22일까지 예약 구매 진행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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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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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에그박사, 양박사, 웅박사 이렇게 사인지를 통해서 만날 수도 있고요. 여기 있는 책을 통해서도 새로운 이야기를 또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
야!
많이 구매해주세요.